자, 일단 봅시다. Puppeteer. 습득 시 인형술사로서의 자질이 깨어나 인형을 활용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지능이 올라간다. 근데 그냥 지능 올라가는 passive. Mad Mad Slash. 딜 스킬인데 봐야 되냐? <laughs> 어차피 no딜일 거 아니야. 아, 로즈바이도 있네요. 근데 맞네. 10레벨도 써볼게요. 이거 이렇게 줘봤자 안 찍어. 이거 누가 써? 꼼꼼한 바느질. 꼼꼼한 바느질은 아까 뭐 회복 스킬이었던 것 같은데 파티원 한 명의 HP를 회복시켜주면 걸려있는 상태 이상을 제거해준다. 좋네요. 힐 스킬이니까 다 찍어야겠네요. 그죠? 그리고 상태 이상 해제 가능 레벨 135레벨이네? 135레벨이면은 핀드워 레이드 상태 이상이 135레벨 아니야? 힐과 동시에 상태 이상까지 회복시켜주는? 그 다음에 사용 횟수는 없네요. 또 사용 횟수도.
왜 이렇게 다친 거야?
그 다음에 처음에 힐 즉발 힐 주고요. 그 다음에 천천히 힐 줘서 회복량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네요. 순수지능 맞네. 매드 스트레이트. 타격된 적이 있으면 너클은 그 자리에서 강력한 충격파. 야, 누가 찍냐? 찍긴 하냐? 딜이 나오긴 하냐니? <laughs> 이게 뭐 딜 안 나올 거야. 버퍼잖아. 편해. 이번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맵에 존재한 파티원의 마법 방어력, 물리 방어력, 체력, 정신력이니까 보징, 수호의 은총 딱 이 라인이네. 보징, 하모니, 수호의 은총. 그 다음에 그 중에 편애하는 단 한 명에게 다른 이들에게 월등한 능력을 부여해주면서 편애의 대상이 매드가 될 경우에 매드 계열의 스킬 공격력이 증가한다.
넌 내
아, 된다! 근데 되긴 되네. 편애건 캐릭터한테는 버프력이 올라가는. 버프력도 많이 올라가. 금단의 저주 버프 효율 25%고. 아, 개수장치가 세라핀이랑 정확하게 같으면은 한 명한테는 상시 아리아네. 한 명한테 상시 아리아 걸어줄 수 있는. 인형 바구니. 저주 계열의 스킬 습득 및 사용이 가능해진다. Harvesting 고통의 정원 스킬을 통해 저주 인형 스택을 보충할 수 있다. 저주는 범위 내 파티원 적들에게 동시에 다른 효과를 발휘한다. 저주 인형에게 불이 붙은 파티원들의 발에도 옮겨 붙는다. 공익해가 증가한다. 뛰어다니지 않고 멈춰선 상태를 유지하면 발에 붙은 불의의 데미지를 입는다. 나름 페널티인데? 그죠? 저주 인형 스택을 쓰네? 아, 스택 쌓였죠? 한 개 쓰는 건가? 한 개 쓰네요?
이래도 가만히 있을래? 자, 내 마음이야.
지금 서로 편애 걸어가지고 데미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편애 얘한테 걸어봐. 데미지 들어갑니까? 데미지 입는 거냐 이거? 아, 데미지 입어. 근데 데미지가 별로 안 다는데? 444씩 입어. 쿨 타임이 없네?
이래도 가만히 있을래?
쿨 타임 자체는 없네요. 저주인형 스택이 몇 개 쌓여있든 그냥 쌓여있기만 하면 계속 쓸 수 있는 스킬 같은데? 영쿨이 12초고 요게 15초 지속이니까 이론상 무한지속 가능. 그러면 공익해 26% 증가가 계속 상시로 적용돼 있는데? Harvesting은 아까 보셨다시피 저주인형 스택을 쌓는 스킬이고요. 최대 한 개의 저주인형 스택을 적의 수에 상관없이 획득할 수 있으니까 한 개까지만 사용할 수 있고 꾸준꾸준히 써야 되는 스킬이네요.
그 다음에 밑에 메디가드. 요거는 이제 인형 쓰는 건가 보다. 써봐요 그냥. 이런 스킬. 금단의 저주. 이게 버프 스킬인데 100초가 경과하면은 저주 부작용 상태에 걸린대. 이거는 뭘까? 저주 부작용. 5초의 시간이 지날 때마다 대상의 HP가 5%씩 감소한다. 대시전을 통해 지속시간을 갱신할 경우 부작용 해제된대요. 그냥 계속 계속 그냥 써주는 스킬로 되겠네요. 그냥 손이 좀 가도록 만들었네 일부러.
힘을 줄게.
이거 100초 후에는 데미지가 5초당 5%씩이니까 1초당 1% 되게 많이 다네.
원한다면
계속 써줘야겠네. 이렇게
강한 힘은 대가가 따르는.
리버프 하면은 저 저주 풀리고요. 그래서 오케이. 금단의 저주는 여기에 에반이랑 아까 개수가 똑같다 하더라고요. 네, 점핑 베어 프레스. 안 봐! 아, 대충 봐. 데미지 주는 거고요. 이거 뭐하러 봅니까? 그냥 데미지 줘요. <laughs> 네, 여기 대충 볼게요, 그냥.
강한 힘은 대가.
데스티니 퍼펫. 이거는 또 이거 쓰는 거다. 저주 인형 쓰는 거다. 이런 걸 좀 봐야 돼. 화끈한 애정. 좀비 인형 소환해서 적들에게 파티원과 적들에게 동시에 다른 효과. 편애의 대상 금단의 저주 효율 증폭률 20%, 일반 파티원 금단의 저주 효율 증폭률 12.5%, 저주 인형 부착시간 8초. 얘 버프 되게 좋겠다. 왜냐면은 지금 편애 걸고 여기서 또 20% 증가하는 거야? 편애 증폭률도 그렇고 이게 추가 증가인지 아니면은 그냥 그 곱하기 복리 증가인지 내가 모르겠는데 버프력이 홀리보다 좋을 것 같은데?
강한 힘은 대가가 마음에 드는.
한 명은 1인 버프력은 그러니까 이게 복리인지 달리인지 모르겠는데 1.20 곱하기 1.25만 해도 대충 한 50% 버프 증폭인데 에반이 뭐야?
너의 시간이야.
홀리도 못 비비겠는데? 한 명한테는? 자, 일단 네, 한번 써보죠.
자, 내 마음이야.
저주인형 2개 쌓는 스킬이고 조건부고요. 마찬가지로 쿨 타임이 없기 때문에 저주인형을 아마 이런 걸로 놨을 것 같아. 이게 계속 적용되게끔 해주는 그런 상황으로 할 것 같아요.
얘들아, 너의 시간이야.
저주인형 어디 갔지? 요거야? 이거 따라다니는 거야? 나한테 지금 따라 저주인형, 좀비인형 탐색 범위.
하나, 둘, 셋, 넷.
파티원한테 부착시킨 거 맞아? 인형 달라붙어? 아, 달라붙었다. 지금 달라붙어서 지금 데미지 올라가는 건가 보다. 그지? 달라붙어있어. 세라핌으로 치면 아리아랑 좀 비슷한 뉘앙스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와, 이거 뭐 많이 좋겠는데요? 쿨 타임도 없고요. 쿨 타임이 없어진 아리아 생각하면은 꽤 괜찮죠? 이 에반이 살아남을 수 없고, 솔직히 홀리도 내가 봤을 때 지금 이 정도로 나온다면은 홀리조차도 입지가 많이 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게 와, 많이 좋네요. 아, 그래, 설치형 아리아다 이게. 그래, 이게 설치형 아리아야. 이게 뭐가 다른 게 뭐야. 이런 식으로 아리아를 줬었어야지, 줄 거면.
하나, 둘, 셋, 넷.
근데 얘는 이렇게 돼 있고 에반은 그러면 더 안 좋아지는 건데? 오케이, 여기까지. 아리아인데 설치형이고 쿨 타임이 없지만 나름의 조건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사용해야 된다는 거.
하나, 둘, 셋, 넷.
저주인형 스택을 쓰기 때문에. 사랑의 응급조치. 편의 대상의 회복량 증가하고, 그러니까 회복 스킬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면역 상태가 되고 적에게로부터 받는 피해가 50% 감소한다. 치유의 아리아랑 비슷한 스킬인 것 같은데요. 한번 보죠.
걱정 마.
아. <laughs> 왜 세라핌 아리아랑 좀 느낌이 다르지? 지속시간이 되게 긴데? 아, 원래 이렇게 길었나? 8초 정도 지속시간이고 초당 50% 회복이니까 힐 능력도 에반에 비해서 딸리지도 않아.
그렇게 아팠어.
일단 첫 번째 힐 능력이 에반이랑 비빕니다.
그렇게 아팠어.
비비거나 또 더 좋을 수도 있고요. 대신 channeling이라고? 근데 에반도 channeling이잖아. <laughs> 자, 일단 오케이. 오케이. 구속에 가시던 쿨. 홀딩 상태가 되며 홀딩 유지 시간에 맞춰 장미꽃이 피어오르는 폭발한다. 홀딩 거는 스킬 하나 있고요. 한번 써보죠.
움직일 수
아, 홀딩 걸리네요. 그죠? 홀딩 지속시간 한 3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움직일 수 있을걸?
써있나 여기?
움직일
깔아놓는 스킬이고 사용하기 편한 아주 광범위 스킬 같은데요. 그냥 요런 데 써도 되겠는데?
움직일
아, 여기서도 범위가 적용되네. 그냥 대충 써도 홀딩 걸려. 너무 오버친 것 같은데? 신캐 버프를 이렇게 많이 준다고? 자, 일단 여기까지. 구속에다 가시던 쿨. 세라핌으로 치면은 이제 circlet 같은 개념인데, circlet이 범위가 한 대충 한 4-5배 증가한 circlet이라 해야 될까? <laughs> 4-5배 범위 증가한 circlet. 그 다음에 검은 숲의 가시나무. 요것도 1레벨 마스터 스킬이네? 뭔지 볼까요 한번? 나무가 집에 입장하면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무적 상태가 되는 대신에 꿈틀거릴 때마다 전체 HP의 10%에 달하는 데미지를 입는다? 이거 뭐야? 점프 상태에서 자동적으로 입장할 수 있으면 점프키 입력을 통해 다시 탈출할 수 있다. 아! 생존형 스킬이고 뭔가 막 즉사 패턴 나올 때 저런 걸로 피해라라는 그런 의도 같아요.
원한다면. 자, 다들 이리 와.
이거 쓰고 C버튼 누르면 들어간다고? 아, 들어가지네? 다시 C버튼 누르면 나오고. 아, 근데 지속시간이 좀 짧다.
자, 내 마음이야. 죽는 것보단 나을걸?
지속시간이 생각보다 짧은데, 아니, 긴 건가? 요거, 야, 이거 근데 좀 깨알진데, 요거? 아, 사용 가능 횟수 2회. 많이 못 써요. 솔직히 내가 좀 뭔 생각했냐면 이거 너무 OP 아니야? 왜냐면 요거 여러분들 이거 알죠? 이게 아이템에 존재해요. 검은 숲의 가시나무. 촉수의 희강기 마한이라고 힐링도 주거나 아니면 그 치유의 했으면은 무적 걸리는 건데 그걸 스킬로 줘가지고 와, 이거 너무 좀 사기 아니냐 했는데 그거를 좀 막았네. 사용해서 가능했어 이걸로. 이거 되게 의미 있죠? 즉사 패턴 나올 때 이런 걸 씹을 수 있으니까 되게 의미 있지. 그러니까 오히려 생존 능력이라든지 파티원 살리는 것도 에반보다는 인챈트리스가 더 좋겠네요. 이런 거 보면은 그냥 C버튼 누르면 심지어 들어가거나 아니면 안 들어가거나 선택조차 할 수 있어. 선택도. HP 감소도 많이 되는 것도 아니고. 네. 그죠? 아, 조금 많이 감소되긴 하네. 레드 더 데미지 주는 스킬이고요. 상세하게 보진 않겠습니다. 왜냐면 버퍼니까요.
가볼까? 네?
이거 무큐기. <laughs> 야, 여러분 channeling이구나. 안에 타네?
가볼까?
안에 타는구나.
네? 가볼까? 네?
일각 마리오네트 좀 볼게요. 이제 일각으로 넘어왔네요. 그죠?
인형극을 시작해볼.
<laughs> 야, 왜 이렇게 고퀄이냐? 어이씨, 뭐야, 이거. 이거 나 얘 된 거야, 지금? 이거 나야? 그냥, 아, 이거 쓰고 있을 때 스킬 쓰는 거야? 다른 거는? 아, 다른 것도 되네. 저주 인형 같은 거 쓸 수 있네. 이제 아까 어떤 분이 작정하고 만들었다고 하는 게 요거네. <laughs> 진짜 작정하고 만들었네, 이거는. 할 말이가 없네, 내가. 와, 이거 일각 모든 직업 다 통틀어서 고퀄리티 아니야? 일각이 이거보다 퀄리티가 좋은 직업이 있나? 고퀄리티입니다. 그래, 고퀄이야, 이거는.
레벨인걸?
잘 만들어. 진짜 작정했나 보다, 야. 와. <laughs> 야, 이거 버프도 걸어줄 수 있고 힐도 줄 수 있어요. 다 줄 수 있어요. 이거는 설치형 바뀌네요, 아리아는. 그죠? 모든 스킬 다 사용 가능해요. 저주의 인형은 위에서 떨어지네. 아, 에바 너무 좀 답 없지 않아? 이거 설치형 아리아잖아, 생각해보니까. <laughs> 저주의 인형 떨어지죠, 지금? 저기 떨어져. 야, 이거 진짜로 이거 밟으면은, 아, 밟으면 부착되는 형식이네. 저주 인형 또 떨어지고. 이게, 야, 이거 너무 좀 그런데? 설치형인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다른 스킬을 쓸 수 있어요, 지금 봐봐. Harvesting 써가지고 저주 인형 떨굴 수 있고, 저주 인형 떨구면은 자동으로 붙는 건지 아니면 뭔지 그런 모르겠는데, 일단 설치형이야. 아포 방 지나가도 버프 지속되냐고? 확인하러 가봅시다, 그거는. 내가 확인해봐야겠어.
강한 사람 대가가 따르는 줄 알았는데.
아, 씨. <laughs> 에반 자괴감 든다, 나 지금. 아, 갑시다. 가봅시다.
인형극을 시작해볼까?
아! <laughs> 아, 설마 오라형이야? 이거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 여기까지 해보고 혹시 도와주실 분. 이거 혹시 오라야 아니면은 그 처음에 딱 쓰고 있을 때가 중요한 거야? 오라형이면 더 노답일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방 넘어간 아포인 거는 그냥 그렇다 쳐. 진짜 그냥 에반 작살 죽이려고 작성했다 쳐요. 설마 방 넘어가는데도 이게 유지가, 그러니까 변신 자체는 유지가 될 수 있거든?
원한다면
근데 설마 버프도 유지가 됩니까? 그거 확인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버프가 이게 지금 요게 유지되느냐거든? 될 것 같은데?
자,
아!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좀 바꾸자.
힘을 줄게. 원한다면
그거 좀 죽어봐 주세요, 한번. 좀 죽어주세요. 내가 지금 확인하려고 하는 게 이게 그 크오빅이 오라형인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그거 하는 거라서.
죽었다. 저거 X키 혹시 눌러줄 수 있나요? 지금 하고 부활시키자.
내가
야, 이거 오라형! <laughs> 아, 대박이네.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이거야. 요약하자면 아포칼립스의 좋은 거와 크오빅의 방 넘어가는 거 두 개의 장점 합쳤어. 오라형이네. 와.
여기가 어디야?
네, 그 소악마 힘질 체정 증가시켜줍니다. 그냥 버프죠. 버프력 증가시켜주는 거. Hex. 이것도 스택 사용하는 건데 홀딩 상태 걸어주네. 홀딩 써봅시다. 홀딩 걸어주는 스킬. 스택 쌓고 스택 한 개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아, 원래는 이렇게 박히네. 몸을 바꿔버리죠. 그 다음에 홀딩 시키는. 홀딩 시간은 한 4초 5초 정도 같은데 여기 써있냐? 홀딩 시간 4초 정도? 적용 범위가 700px라는 거 혹시 전부 다 할 수 있는 거야? 아, 그러네? <laughs> 아, 진짜, 야! 아, 이거 오바 아니냐? 전부 다라고? 와, 홀딩 능력 보소? 이거 뭐, 이거는 다른 홀딩 캐들도 좀 한수 접고 들어가겠는데? 네, 이렇게 해서 범위형으로 아까 여기 700px 안에 있는 모든 적 다 홀딩 시키는데 이거 너무 넘어가는데? 선 너무 넘은 것 같은데, 나는? 그러니까 신캐 버프를 주고 싶은 건 알겠는데 이거 슬슬 선을 넘는다? 스턴 걸리면 안 치하네요, 지금. 그래서 Hex. 하지만 조건부고요. 솔직히 이거를 많이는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인형 스택이 되게 중요하고 인형 스택은 보통 이 데스티니 퍼펫 사용할 것 같은데 그래도 어쨌든 활용할 곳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중요하고 홀딩 능력도 생각보다 준수하다는 게 좀 중요한 것 같네요. 이게 좀 많이 거시기 합니다. 영원한 소유. 아군은 사망 시 일정 시간 동안 바닥에 누운 채로 사망 상태가 지속된다. 부활 스킬이고 편애의 대상을 영원한 소유 스킬로 되살릴 경우에는 보호막도 생성된다고 하네요. 한번 죽어보세요, 한번. 아니야, 이거 내가 한 게 아니라 X키 눌러가지고 그럴 거야, 아마. 그래서 근처에 가면은 아예 켜져. 와, 에바는 씨 근처에 가면은 그거 부활 안 될 때 있는데 아예 얘는 그냥 강제로 살리고요. 범위도 안에서 활성화되는 구조라서 이게 안 살릴 수가 없겠는데? 그래서 아! <laughs> 좋죠? 이거 쿨 타임도 없네. 씨, 뭐야? 에바 아니야? 아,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 이거 에반 뭐 어쩌라는 거지 이거? 살려 다시.
벌써 실전이야?
편에 걸고 한번 해보자 이제.
마음에 드는데?
네, 편에 걸었어요 지금.
왜 안 되는 거야? 따갑게!
이게 너무 내가 봤을 때 오바 쳤어. 이번에 그 신캐 나 알게 심정은 알겠는데 너무 오바 친 것 같아.
일어나!
보호막 걸렸어요?
야?
아, 보호막 걸렸다. 아, 맞아봐. 아, 걸리네. 보호막은 좀 단단한가? HP 만. 내가 봤을 때 만이 아니라 이거 개수 적용되는 것 같은데? 안 다네. 봐봐, 안 달아. 좀, 야, 좀 얘 좀 패라. 야, 이거 보호막 몇 초야?
원한다.
<laughs> 진짜. 야, 여기까지. 일단 부활 알아보셨고요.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그냥 에반의 단점이었던 부활, 그 에반 부활의 단점이었던 걸 완벽하게 보완해서 나온 듯한 느낌이 좀 들어요. 제 생각에. 에반의 광역 부활은 솔직히 전혀 의미가 없어.
저는
저렇게 그냥 한 사람 한 사람 필요한 사람한테 부활시켜주는 게 훨씬 낫지. 횟수 제한도 4회고. 강제로 이제 그냥 멱살 잡고 살릴 수 있네요. 생원보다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Terrible Roar. 요거 딜 스킬이니까 간단히 보고 넘어갈게요. 이거. 쩔 특화캐라고 하지마. 그냥 좋아. 제가 여기까지 봤을 때 그냥 좋아요. 뭐가 특화된 게 아니라 다 좋아. 내가 봤을 때 얘가 홀리도 자리를 넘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아, 그냥 전방으로 쓰는 그냥 딜 스킬 평범한. 안 찍겠죠? 스코가 남으면 찍을 법 하겠다. 할 거 없을 때. 어둠에 피는 장미. 속각도 있어요. <laughs> 속각도 존재하고요. 저주인형 스택 기본 보유량 한 개 더 증가하고. 고통의 정원. 가시덩굴에 타격된 적이 있을 거예요. 적에게 피어오른 마력을 수확하여 저주인형 스택을 삼는다. 최대 한 개의 저주인형 스택을 수확할 수 있다. 한 개 정도 찍어주는 스킬이고 수확 스킬이고 한번 써보자. 보자 한번. 이거 써줘야 돼 계속. 이 channeling이라 좀 아쉽긴 하네. Curse of Terror Bear. 딜 스킬이고 뭐 그냥 네, 써봅시다. 근데 딜이 나올 수가 있을까? 만약에 딜 세팅을 한다면 딜을 잘 뽑을 수 있을지도 한번 좀 볼까? 딜은 만약에 막 이렇게 액세서리 같은 거 버퍼가 아니라 딜러 세팅 하면은 얘도 딜 나올 것 같긴 한데 지금 이런 거 보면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딜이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진 않아요. 여러분들 에반이 딜이 나오긴 해요. 100만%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주딜은 안 될 거야. 주딜은 안 되고 그냥 뭐 진짜 삼삼하게 넣는 정도는 가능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인형의 숲. 인형의 숲 시전 중에 마리오네트 스킬이 지속시간과 무관하게 종료되지 않는다. 야! 이게 지속시간이 7초잖아요. 마리오네트 지속시간 28초잖아. 근데 마지막 거의 끝물쯤에 그냥 쓰면은 지속시간 35초 된다는 거 맞아? 내가 이해한 게 맞아? 그러니까 일각 끌기용 맞아 이거? 아, 너무 좋지 않냐? <laughs> 아니 차라리 마리오네트 지속시간이 20초 정도면 모르겠어. 그래서 이걸로 이제 저 연장시키는 건 모르겠어. 근데 35초라고? 버프력도 좋은데 심지어 35초라고? 써보죠.
정리할 필요가 있겠어. 네! 쓸어버려!
그냥 딜 스킬이야. 그냥 딜 주는 스킬인데 진짜 맞네. 일각 끌기용이네. 일각 끌기용. 야, 요거를 누가 생으로 써요. 그죠? 딜 주는 건데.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이런 것들 화끈한 같은 것도 못 쓰고 그냥 마리오네트 끌기용이 맞네. 그래서 요게 살짝 끝물일 때 일단 요거 쓰고 막 계속 스택 쌓으면서 저주 인형 스택 계속 쌓으면서 다시 저주 인형 쓰고 지속시간 거의 끝날 때쯤에 또 쓰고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할 것 같다. 그죠? 그 다음에 요 지속시간 여기 보이니까 요거 끝날 때쯤에 깜빡깜빡거리, 아이고, 지금 연장하는 그런 식일 것 같아. 그러면 아포칼립스 지속시간 증가되잖아. 아, 너무 오반데? <laughs> 아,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 이제 끝나죠?
여기가 어디야,
제가 이번에는 살짝 계산의 영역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한번. 계산의 영역까지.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자, 봐봐. 아까 이 인챈트리스가 에반이랑 개수가 똑같다고 하는 거는 얘가 지가 에반이랑 그 버프력이 똑같다고 말하는 거랑 다를 바 없죠? 맞잖아요. 그죠? 데스티니 퍼펫 쓰면은 편의 대상 금단의 저주 그 효과 효율 증폭률 20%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또 편의 대상은 25% 증가하는데 데스티니 퍼펫 일반 파티원 버프 효과 증폭률 3.5% 증가에다가 편의 대상 버프 효과 증폭률 6% 추가 증가 저걸로 메꿨네요. 그죠? 그래서 저거까지 같이 고려해서 한번 계산을 좀 해볼까? 그러면은 편의 대상이 6% 추가 증가니까 6% 기준으로 하면은 일단 26%라고 생각하면 돼. 데스티니 퍼펫은 초호강 기준으로 26% 버프율 증폭되면은 편의로 25% 증폭되면은 지금 여러분들 이거 에반이랑 개수가 똑같다고 하니까 내 에반 그냥 꺼낼게요. 제 에반 꺼내서 그냥 제 에반 기준으로 할게요. 요게 요거거든? 1.25 곱하기 1.2526인가? 버프력 증가가 57.5% 되거든? 4388 하면은 6911 되고 물마공은 867이니까 물마공이 1365라고요? <laughs> 이거 내 홀리보다 좋네? 이러고요. 그 다음에 크오빅은 7195니까 195니까 와, 진짜 버프력 개사기인데? 이 정도 스펙이 지금 버프력이 14,000대고 한 명을 기준으로 이게 편애받은 대리 캐릭터 대상이긴 해서 단 한 명한테 14,000 정도가 나오고 1365가 나오는 거 실화냐? 얘 스펙이 나쁜 건 아니거든요? 이거 근데 홀리를 아득히 초월했는데? 진짜 개쩌는데? 이거 세라핀만 죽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홀리도 같이 죽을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왜냐면 여러분 던전 메타가 시너지 둘에다가 퓨딜 한 명에다가 에반 한 명이잖아. 에반, 홀리, 또 이제 나올 인챈트리스 한 명인데 근데 이제 인챈트리스가 더 좋죠. 왜냐면 시너지 두 명 받는 이유가 퓨딜 한 명한테 몰빵하려고 하는 건데 딜을. 이거 진짜 내가 봤을 때 버프 너무 사기로 만들어놨는데요?
에반은 비빌 건덕지가 별로 없어요. 꼬울은 그나마 인챈트리스랑 좀 뭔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어. 왜냐면 편의 대상 걸고 아리아가, 그러니까 데스티니 퍼펫 아리아의 위치에 있는 스킬이 상시 적용은 아니니까. 그래서 꼬울이 지들 쪽에서는 상당히 좀 득세를 할 것 같아. 꾸준꾸준 넣어준 딜이나 또는 안전하게 딜할 수 있는 환경도 조성할 수 있겠죠. 근데 에반이랑 인챈트리스랑 비교하면은 에반 그냥 답 없어. 한번 내가 이번에는 딜 에반 세팅했다는 생각하고 한번 해봅시다.
강한 힘은 대가가 마음에 드는걸?
크어빅 올리는 건 똑같죠? 이건 올려야 되죠? 딜을 해도.
연구.
그 다음에 주기적으로 이거 데스티니 퍼펫 뿌려주는 건 똑같죠? 그 다음에 이거 스택 쌓고. 봐봐, 이게 깨알지게 딜을 넣을 수 있는 환경이 돼. 그 다음에 또 이제 인형 깔아주고. 이런 거 딜 물론 약하긴 할 거야. 버퍼가 개수가 안 높을 테니까. 근데 도움은 돼요. 에반은 이런 것도 못하고 있었거든 그동안. 근데 얘는 다 설치형에다가 아리아 같은 게 이제 아짜 아이샤샤샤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에 연장까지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연장도 하면서 동시에 딜도 같이 다 한 거잖아.
널 좋아해, 아니지?
얘는 딜 넣을 수 있어요. 그래, 맞아. 내가 옛날에 딜 에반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했었는데 얘는 딜 에반 실패했잖아요. 15초 딜표 메타에. 얘는 15초 딜표에도 딜을 다 넣을 수 있는 환경은 조성된 것 같아. 딜 세팅을 할 만한 장점이가 있는 것 같아. 봐봐. 15초 정도의 스킬 몇몇 개 다 넣잖아. 굳이 여기서 연장도 굳이 안 해도 돼. 이 각을 굳이 안 써도 돼. 이렇게 하면은 뭐 다 넣었죠, 스킬. 그 다음에 연장하는 것은 이제 디들 메타인 곳. 그래서 이제 쿠어빅 조금 8초 정도 연장해야 될 거야. 그게 아니면은 굳이 안 써도 돼. 근데 이게 죽네? 거대 노골이 죽네?